삼 장 말씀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스라엘의 죄를 심판하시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그럼 그러면 하나님이 이들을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혹시 이들에게 잘못 대해 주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범죄했는가? 그게 아니라고 이야기하죠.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 들으라 라는 말은 너희들 이제부터 정신 차리고 똑바로 들어라, 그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특별하게 선택받은 백성이고 특별한 사랑을 입은 백성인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버리고 범죄를 하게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이 그들을 이제 심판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말을 하는 지금도 이 말은 뭐예요? 내가 너희들만 알았다. 내가 너희들만 특별히 선택했고 특별히 너희들을 사랑했다. 그런데 너희들이 나를 버리고 범죄했다. 이 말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러니까 아직도 늦지 않았다는 거죠. 내가 너희들을 얼마나 사랑했는데, 너희들 특별히 선택해서 너희들을 사랑했는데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회개하고 돌아와라. 그 말을 지금 또 이 말씀 가운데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과 이스라엘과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질문을 하죠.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지금 맞는 구석이 하나도 없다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함께 이렇게 가려고 하면 이렇게 뜻이 잘 맞아야 되는데, 하나님과 보조를 잘 맞춰야 되는데 이스라엘이 전혀 지금 그렇게 하고 있지 못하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신앙생활은 딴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보조를 잘 맞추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보조를 잘 맞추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빨리 걸으시면 따라서 우리도 어떻게 빨리 걸어야 돼요. 하나님은 지금 급해서 빨리 걸어가는데 혼자 뒤에서 여기 쳐다보고 저기 쳐다보고 뒤 쳐다보고 주저앉고 어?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어떤 일을 향해서 빨리 걸어가시는 것이 느껴지면 우리도 어떻게 해요? 쫓아서 빨리 걸어가야 되는 거고, 또 하나님께서 천천히 걸어가시면 내가 아무리 급해도 나도 그 하나님을 따라서 천천히 걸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이 있으면 나도 같이 좋아해야 되는 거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 있으면 나도 같이 싫어해야 되는 거예요. 그 부분이 잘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보조를 잘 맞출 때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승리할 수 있는 건데, 이스라엘 나라는 이 부분에서 실패를 한 거예요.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바라시는 것은 하나님과 보조를 잘 맞추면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과 보조를 잘 맞추며 사는 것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움직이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내가 급하다고 빨리 가고, 내가 여유 있다고 천천히 가고, 내가 하고 싶다고 하고, 내가 하기 싫다고 안 하고, 그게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에 맞도록 하나님과 보조를 맞추면서 살아가는 그 삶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요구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라 하시면 가는 거고요. 하나님이 서라 하시면, 그죠? 가고 싶어도 서야 되는 거고, 또 하라 하면 하는 거고요. 하지 말라 그러면 하지 않는 사람, 그럼 이게 이제 쉽게, 쉽게 되지 않죠. 이게 쉽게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훈련을 하는 겁니다. 내 뜻과 내 고집과 내 욕심대로 하고자 하는 것을 자꾸 쳐서 복종시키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훈련들을 끊임없이 계속해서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럼 이럴 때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행동도 우리의 삶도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거죠. 그럼 신앙생활을 참 오래 하다 보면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신앙생활을 참 오래 하다 보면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오는데, 이상하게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자기 경험들이 많다 보니까 자기 생각이 강해지고 자기 고집이, 자기 주장이, 자기 아집이, 자기 욕심이 강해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그냥 인간적인 냄새 이외에는 풍기는 게 없어요. 신앙생활을 참 오래 했는데도 풍기는 거 보면 인간적인 냄새, 그것밖에 없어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참 신앙생활을 오래오래 하면요, 자기 고집이나 자기 주장이나 자기 아집은 점점점 다 빠져나가고 주님의 마음이 들어오고 주님의 생각이 들어오고 주님의 어떤 삶의 모습들이 들어와가지고 주님 닮은 삶으로 바꾸어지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 가만히 보세요. 교회에서 신앙생활 오래 한 사람들 보면 두 종류밖에 없어요. 어? 인간적인 냄새가 더 그냥 물씬물씬 풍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정말 주님을 닮아가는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둘 중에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 나는 어느 쪽으로 닮아가고 있는지 보세요. 인간적인 냄새가 더 물씬물씬 풍기는 그런 쪽으로 내가 흘러가고 있는가, 아니면 정말 마음과 생각과 행동과 모든 삶에 있어서 주님 닮는 그런 삶으로 내가 흘러가고 있는가, 우리 자신들을 한번 비춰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사 절에 보면 아모스는요, 자신을 사자로 지금 비유하고 있어요. 사자가 움킨 것이 있기 때문에 부르짖는 것처럼 아모스인 자기, 선지자인 자기도 괜히 지금 북, 남유다 사람인데 북쪽 이스라엘에 와서 괜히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 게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를 찾아오셨고 자기에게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원래 자기 직업이 뭡니까? 뽕나무를 재배하는 어? 그, 그, 그거거든요. 어, 그, 그런데 나 그, 그 사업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 사업하는데 바쁜데 이, 이 어느 정도, 요즘 말로 하면 어느 정도 중소기업 정도 하는 분이에요. 어? 바쁜데 하나님이 자기를 찾아오셔서 이런 메시지를 전해주셨고, 이 메시지를 가서 북이스라엘 가서 전하라고 하니까 와서 전한 거지. 사자가 뭔가 움킨 것이 있기 때문에, 젊은 사자가 뭔가 잡은 것이 있기 때문에 소리치는 것처럼 나도 그냥 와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오고 싶어서 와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고 나를 불러주셨고 나에게 너희들에게 전할 메시지를 주셨기 때문에 난 그 메시지 갖고 지금 너희들에게 와서 어떻게 말씀을 전하고 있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잘 나가던 사람이 한순간에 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걸 절대 우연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어떤 환경적인 그런 문제 때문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어딘가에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물이 쳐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나가던 사업이요, 갑자기 힘들어지거나 잘 진행되던 계획이 갑자기 뒤틀려지면 빨리 눈치를 채셔야 돼요. 아, 하나님께서 뭔가 나에게 주실 중요한 교훈이 있기 때문에 지금 내 삶 어딘가에 하나님이 쳐놓은 그물이 있구나. 그 그물에 딱 걸려가지고 내가 잘 나가다가 지금 한, 한순간 무너지는구나. 내가 잘 진행되던 계획이 이게 한순간 거기에 딱 걸려서 이게 막히는구나. 빨리 그 눈치를 채셔야 돼요. 그리고요, 눈치채고 나서 어, 하나님이 쳐놓은 그물에 걸려가지고 잘 나가는 것이 지금 무너졌고 계획이 지금 막혔기 때문에 그때는 자기 힘과 재주와 세상적인 방식으로 그걸 풀어나가려고 하면요, 더 얽히고 더 성, 설키는 거예요. 그럼 방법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방법이 안 돼. 그때는 어떻게 돼요? 빨리 하나님 앞에 나오셔야 돼요. 어? 잘 나가던 사업이 무너질 때, 잘 진행되던 계획이 갑자기 막혔을 때는 그 하나님이 쳐놓은 뭔가 그물이 있다는 것을 빨리 캐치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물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도대체 하나님과 제 사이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무슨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이런 그물이 내 삶 가운데 쳐져 있는 겁니까? 하고 물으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해답을 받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그 그물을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걸 이제 하지 않고 하나님이 쳐놓은 그물인데 거기 걸려서 지금 넘어져 있는데 거기 걸려서 딱 붙잡혀 있는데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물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묻지는 않고 세상 방법 동원해 가지고 그걸 자꾸 어떻게 자기 힘으로 해보려면 거, 거기서 이제 더 헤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더 그냥 더 엉키고 설켜가지고 완전히 꼼짝달싹 못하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혹시 지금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이런 형편에 있는 분들이 있다면 무조건 하나님 앞에 일단 나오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물어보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 답을 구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물을 쳐놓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그물에서 벗어날 수 있는 해답을 갖고 있는 분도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또 육 절 말씀 보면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절대 재앙이 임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 인생에 일어난 재앙은 절대 하나님이 허락 없이 일어난 재앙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허락 가운데 일어나는 거죠. 가사, 에글론, 아스돗 다 어디 도시입니까? 블레셋 도시죠. 블레셋의 다섯 대표적인 도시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블레셋 도시를 가리키는 거죠. 애굽 땅의 궁궐. 그러니까 지금 이 아스돗 궁궐이나 애굽 땅의 궁궐은요, 그 당시 대표적인 악한 자들의 도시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악한 자들을 초청을 해가지고요, 이스라엘을 보라는 거예요. 이 악한 자들을 초청해가지고 이스라엘이 얼마나 악한지를 보라는 거예요. 어? 참, 이, 좀 아이러니하죠? 이 타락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얼마나 악한지를 이 세상의 악한 자들을 이렇게 데리고 와서 보, 보라는 거예요. 어? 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얼마나 악한지를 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안에 요란함이 있고 학대가 있고 포악이 있고 겁탈이 있대요. 이게 어디에 있다고요? 지금 애굽 땅에 있는 게 아니에요. 블레셋 도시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는 그 땅 안에 요란함이 있고 학대가 있고 포악이 있고 겁탈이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힘 있는 자들이 힘 없는 자를, 부자들이 가난한 자를, 권세 있는 자들이 권세 없는 백성들을 학대하고 포악을 행하고 겁탈하니까 백성들의 통곡하고 울부짖는 소리가 온 성에 가득한 거예요. 그게 요란함으로 표현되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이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십 절 끝에 보면 뭐라고 해요? 십 절 끝에 보면 바른 일 행할 줄을 모르니리라.
이 말은 바른 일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한다 그런 말이 아니라 바른 일이 무엇인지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 일을 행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자신 안에, 자신 안에 있는 욕심이나 탐욕과 정욕과 싸워야 되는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싸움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싸우는 거예요. 신앙은 뭐 하는 거예요? 싸우는 거. 어? 교회 공동체끼리 서로 싸우라는 게 아니라 신앙은 싸우는 건데 우리 안에 있는 정욕과 싸우는 거예요. 우리 안에 일어나고 있는 탐심과 싸우는 거고 우리 안에 솟아나고 있는 불안과 염려와 걱정과 싸우는 거예요. 우리 안에 막 터, 터지려고 하는 화와 분노 그런 것들과 싸우는 거예요. 그걸 알면서도 예배 드리고 나서도 화를 막 터뜨리는 거예요. 화를 내면 안 된다는 거 알면서도 예배 드리고 나서 막 화를 터뜨리고요. 불안하면 불안하고 염려하고 걱정하지 않아야 되는 거 알면서도 불안하면서 머리 싸매, 싸매고 막 들어눕고 막, 그지? 탐심을 가지면 안 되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무슨 방법을 동원해서 자기 탐심, 자기 욕심을 채우기도 하고. 그럼 그게 뭐예요? 그건 다 죽은 신앙입니다. 살아있는 신앙은 싸우는 거예요. 내 속에 아름답지 못한 그런 모습들과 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과 어떻게 싸워서 승리하는 것, 그게 살아있는 신앙입니다. 어? 싸우지 않는 건 죽은 신앙이에요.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이유는 죽은 신앙을 갖고 있는 거예요. 자기 안에 있는 탐심, 욕심, 정욕, 그 불안, 분노 그런 것과 싸워서 이겨야 되는데 그걸 알면서도 싸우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지금 심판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절부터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심판하신다고 합니까? 십일 절에 보면 사면의 대적들을 세워 힘을 쇠하게 할 것이고, 그죠? 궁궐들이 약탈당하게 하신다, 그렇게 얘기하죠. 힘 있는 자들, 부자들, 권세 있는 자들이 힘없는 자들, 가난한 자, 연약한 자들을 약탈했던 것처럼 그들도 똑같이 사면의 대적들로 인해서 약탈당하게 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또 십이 절 보면 사자가 다 잡아먹고 나서 기껏해서 이제 다리 두 개나 귀 한 조각 나, 그 남아있을 정도까지, 그 정도까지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거죠. 이 침실이 다 무너져가지고 그 침대의 머리 부분과 다리 부분만 남을 정도까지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심판을 하시겠다. 근데 여러분들 그 정도 남겨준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또 십오 절 보면요, 여름궁, 겨울궁, 상화궁. 이 상화궁 요즘 말로 하면 하여튼 어, 아주 삐까번쩍한 별장을 얘기하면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성경 당시에는 냉, 냉, 냉온방 그런 어떤 시스템이 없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여름궁도 지을 때는 여름궁은 좀 이렇게 시원하게 통풍이 잘 되도록 그렇게 여름궁을 짓고, 겨울궁은 이제 자재를 더 많이 써가지고 추위에도 더 잘 견딜 수 있는 그렇게 튼튼하게 겨울궁을 이렇게 짓기도 하죠. 가난한 사람 꿈도 못 꾸는 일이죠. 부자들이 주로 그럽니다. 부자들이 여름궁도 짓고, 그래서 여름에는 여름궁에 가서 살고, 겨울에는 이제 겨울궁에서 살고, 또 심심하면 이제 별장 같은데, 이 상화궁 같은 그런 별장 가서 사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그 모든 것을 다 철저하게 심판하시겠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 다 무너뜨리겠다, 다 태워버리겠다, 다 약탈당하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십사 절에 보면 또 그들의 종교적인 제도 심판하신다고 하죠. 베델의 제단을 벌하고 제단의 뿔을 꺾어서 땅에 내팽개치게 만들겠다. 땅에 내팽개친다는 말은 아주 철저하게 완전하게 부서뜨리겠다라는 그런 말이에요. 우리 삼 장의 내용을 우리가 개략적으로 같이 봤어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한두 가지 교훈을 또 정리할 수 있는데, 그 첫 번째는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를 특별하게 사랑했는데, 내가 너희들을 특별히 선택한 백성인데 너희들이 죄를 범했다. 그래서 나는 그 죄를 심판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그 사랑의 관계에서 제일 크게 문제가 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죄라는 겁니다. 죄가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의 관계에 금이 가도록 만든 거예요. 하나님의 관계를 끊어놓게 만드는 거. 그게 뭐라고요? 그게 죄입니다. 여러분들 늘 기억하면서, 늘 기억하면서 되새기면서 사셔야 돼요. 죄 문제만큼, 죄 문제만큼 나와 하나님 관계에서 치명적인 그런 어떤 어? 치명적인 타격을 주는 그런 것이 절대 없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죄 문제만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심각한 타격을 주는 것은 이 땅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죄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끊는 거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른 사람이 아무리 쉽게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우리 주변의 세상 사람들, 심지어 교회 안에 있는 다른 지체들이 죄를 너무 가볍게 생각하고 죄를 너무 쉽게 짓는 그런 모습을 갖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죄 문제만큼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심각한 죄, 죄만큼 심각한 타격을 주는 게 없기 때문에 죄를 절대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 죄를 너무 쉽게 쉽게 지면 안 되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 죄 짓고 살아도요, 하던 일, 세상에서 하던 일 그냥 잘 유지될 수 있어요. 오히려 어, 죄 짓고 사는데도 불구하고 돈을 또 더 잘 벌 수도 있고요. 좋은 직장 들어가서 승진도 할 수 있고요. 좋은 학교 가고 뭐 좋은 직장에 취직해서 세상에서 잘 나가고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채 세상에서 잘 나가는 건 그거 절대 축복 아닙니다. 그럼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망하는 게 축복이에요. 예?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요, 이게 잘 풀리는 게 축복이 아니라 안 풀려야지 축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데 뭔가 일이 잘 된다, 일이 잘 풀린다, 이건 더 위험한 거예요. 더 위험한 거예요. 어? 언젠가 떨어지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언젠가 떨어져요. 죄 문제 해결되지 않는 사람은 언젠가 떨어지는데 일 층에서 떨어지는 거하고 십 층에서 떨어지는 거 어느 게 더 위험해요? 어느 게 더 위험합니까? 십 층에서 떨어지면 완전히 박살나는 겁니다. 그래도 일 층에서 떨어지면 어때요? 그나마 좀 조금만 다치죠. 여러분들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데 일이 잘 되는 것은 일 층에서 이 층으로 올라가고 삼 층으로 올라가고 오 층으로 올라가고 십 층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거기서 떨어지면 끝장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사람은 일이 안 돼야지 그게 축복받는 거예요. 죄 문제 해결되지 않는 사람은 무슨 일을 하든 망해야 되는 거예요. 어? 망해야지 그게 축복인 거예요.
여러분들 거꾸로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가 수학에서요, 아무리 우리가 더하고 더하고, 아니 더하는 게 아니라 곱하고 곱하고, 아무리 우리가 곱하고 곱하고 더하고 더하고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괄호 딱 치고 앞에 마이너스 곱하기 몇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안에 더하면 더할수록 곱하면 곱할수록 어떻게 더 크게 마이너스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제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잘 되는 건요, 표면적으로 뭐 더하고 더하고 곱하고 곱하고 그게 다 이렇게 되는 거 보이지만 나중에 보면 가로치고 앞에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완전히 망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절대 죄를 가볍게 생각하지 마세요. 죄 짓는 것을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신앙생활을 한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여기 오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제가 볼 때, 물론 지금 여기 몇 분은 이제 신앙생활 한 지 몇, 몇, 이제 일 년이나 그, 그 안팎에 있는 분들도 몇 분 보이는데, 대부분 뭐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쭉 훑어보니까 여기 계신 분들은 미니멈 한 십 년, 십 년도는 거의 다 되신 분인 것 같아요. 십 년 이상. 어? 아, 십 년 안 되는 분들 몇 분 있겠죠. 여러분들 우리 신앙생활이 적어도 그 정도 됐다면 이제는 어떻게 해요? 제 문제 하나만큼은 좀 이렇게 싸워 승리하는 그런 수준에 도달해 있어야 됩니다. 어? 누가 뭐라 해도 이 죄 문제, 문제 앞에서만큼 이제 쉽게 쉽게 호락호락 넘어가는 그런 수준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죄 문제 하나만큼은 이제 싸워서 승리하는, 어? 승리하는 그런 자리에 어느 정도 올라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정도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어떻게 계속 이 정도, 이 정도의 수준이 있습니까? 제 문제만큼은 철저하게 싸워 승리하는 그런 어떤 수준에 좀 올라가 있습니까? 열 번 싸우면 한 아홉 번 정도 이기는, 이기는 그런 수준까지는 있어야죠. 어? 열 번 싸우면 아홉 번 정도 이기는 그런 수준. 신앙생활 뭐 한지 일 년, 이 년이 안 됐다면 괜찮아요. 근데 적어도 신앙생활 오 년 이상 지났다면 그, 그 정도의 경력이 있고 그 신앙생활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신앙생활을 해왔다면 열 번 싸우면 아홉 번 정도는 이겨야죠. 그 정도의 수준이 지금 올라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또 이스라엘의 죄를 지적하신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가 뭡니까? 지금 블레셋 사람과 애굽 사람들을 다 동원해서 자 봐라, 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 이, 이 백성들의 죄악상을 너희들 한번 똑똑히 봐라. 지금 온 세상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지금 드러내시는 이유가 있어요. 어, 여러분 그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왜 보다 악한 세상 사람들 앞에서 어, 이 백성들의 죄를 들춰내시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요즘도 마찬가지죠. 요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를 들추어내셔요. 어? 여러분 왜 그럴까요? 어? 백성들의 죄를 들추어내면 오히려 그 사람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의 이름도 땅에 떨어지는데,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도 부끄러움을 당할 수 있는데, 그러면서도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죄를 들추어내는 이유가 어디 있어요? 그 백성들로 하여금 그들의 죄를 똑똑하게 보게 만드는 거죠. 어? 그들의 죄가 무엇인지를 똑똑하게 보게 만드는 거예요. 그들의 상태와 수준이 어떤 상태인지를 똑똑하게 보고 만드는 거예요. 그래 들추어내는 거예요.
그럼 자식을 키우다 보면요, 자식이 어긋난 길을 갈 때 이걸 덮어줘야 되나, 아니면 공개적으로 책망을 해야 되나, 그렇게 고민할 때가 있어요. 이게 덮어주자니 계속해서 그런 짓을 계속할 것 같기도 하고, 또 공개적으로 들춰내서 책망하자니 더 빗나갈 것 같고, 그래서 이 어떨 때는 부모가 이거 덮어주기도 그렇고 책망하기도 그렇고 이 둘 사이에서 고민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은 공개적으로 드러내셔요. 그죠? 믿는 백성의 죄가 드러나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이 백성들의 죄를 들추어내는 거예요. 그래야지 백성들이 자기들의 죄를 똑똑히 보고 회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럼 그 죄를 들추어내는 거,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그 죄를 들추어내서 회개하도록 만들게 하시기 위해서 그런 거기 때문에 죄가 드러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 회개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물론 여러분들 이렇게 죄를 하나님이 들춰내시기 전에는 하나님이 침묵하는 그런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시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죄를 짓자마자 죄를 폭로하시는 그런 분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은 기다려주십니다. 우리가 죄를 지어도, 우리가 죄를 짓고 있는 거 하나님이 다 아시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기다려주셔요. 하나님이 침묵하셔요. 그 시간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회개의 시간인 거예요. 죄를 짓는데도 하나님이 침묵하는 것은 그 죄를 하나님이 모르기 때문에, 그 죄를 하나님이 봐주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다려주시는 거예요. 뭐 하라고요? 회개하라고. 깨닫고 회개하라고 하나님이 기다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요, 오히려 그 침묵의 시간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막 답답하고요, 막 불안하고, 그래서요 자기가 참지 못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순간적으로 내가 정욕 앞에 무너져서, 순간적으로 내가 욕심 앞에 무너져서 죄를 범했습니다. 하나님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내가 다시는 그런 죄를 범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요, 아무 일이 없었던 것처럼 그런 죄를 용서해 주시고 넘어가시는 거죠. 근데 미련한 사람들은요, 아무 일이 생기지 않는다고 해서 회개하지 않고요, 끝까지 죄를 품고 가는 겁니다. 나중에 어떻게? 완전히 바닥에 내동댕이 칠 때까지 가는 거예요. 바닥에 완전히 내동댕이 칠 때까지 가는 거고, 나중에 어떻게 돌이킬 수 없는 상황까지 떨어질 때까지 그냥 가는 거예요. 이게 정말 미련한 사람이죠. 그래도 나중에 하나님이 치신 다음에 후회하면 그때라도 돌이키면 참 다행이지만, 그, 그때 돌이키면요, 너무나 많은 상처와 아픔과 고통을 다 겪은 다음에 돌이키는 거기 때문에 참 너무 고생고생, 생고생 그렇게 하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지적하시고 깨닫게 해주셨다면 여러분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죄를 지적해 주시고 깨닫게 해주셨다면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 그 죄 문제를 꼭 하나님 앞에 해결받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꼭 해결받고 넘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